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수원신학원 헬라어 교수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한절 헬라어 성경 백십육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말씀을 대할 때 말씀이 힘이 되게 하시고 즐거움이 되게 하시며 말씀을 내 것으로 삼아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이 말씀을 잘 선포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Διὰ τοῦτο λέγω ὑμῖν μὴ μεριμνᾶτε τῇ ψυχῇ τί φάγετε ἢ τί πίετε, μηδὲ τῷ σώματι ὑμῶν τι ἐνδύσεσθε. Οὐχὶ ἡ ψυχὴ πλεῖον ἐστὶν ταῖς τροφαῖς καὶ τὸ σῶμα τοῦ ἐνδύματος. 한 번 더 읽습니다. Διὰ τοῦτο λέγω ὑμῖν μὴ μεριμνᾶτε τῇ ψυχῇ ὑμῶν τι φάγετε ἢ τι πίετε, μηδὲ τῷ σώματι ὑμῶν τι ἐνδύσεσθε. Οὐχὶ ἡ ψυχὴ πλεῖον ἐστὶν ταῖς τροφαῖς καὶ τὸ σῶμα τοῦ ἐνδύματος. 천천히 해석해 봅니다. τοῦτο, 이것 때문에 그 말입니다. διά는 διά는 뒤에 이격이 오면 뭐뭐를 통하여, 사격이 오면 뭐뭐 때문에, 그렇죠. διά라는 전치사는 뒤에 이격이 오면 뭐뭐를 통하여, 사격이 오면 뭐뭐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격이 왔죠. τοῦτο 중성 목적격. 사격이 왔다고 해서 이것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 격은 격은 주격, 소유격, 여격, 목적격. 이 격은 문장 속에서 문장 속에서 해석되는 그런 의미가 있고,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에게, 무엇 무엇을 그런 식으로 문장 속에서 격 자체로 해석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 전치사와 결합되어서 전치사에 의해서 전치사에 지배되어서 해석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것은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것을 때문에 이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διά에 지배되어서 διά를 통해서 해석되는 거죠. 이것 때문에 나는 말한다 너희에게. ὑμεῖς, ὑμῶν, ὑμῖν, ὑμᾶς 그렇게 변하죠. 이인칭 복수 여격. 이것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뭐 때문에 말한다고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하나만 섬겨야 된다. 하나만 섬겨야 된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하나님만 섬기든지 맘몬만 섬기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하나만 섬길 수 있다. 둘 다 섬길 수 없다. 하나님도 섬기고 맘몬도 섬길 수가 없다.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죄를 범하고 있죠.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하나님도 좋아하고 돈도 좋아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섬기든지 돈만 섬기든지, 하나님만 좋아하든지 돈만 좋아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지 하나님도 좋아하고 돈도 좋아하고 이것은 안 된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겠죠. 돈이 없으면, 돈이 없으면 우리가 가난하고 어렵게 이 땅에서 불쌍하게 또 위험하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고통받으며 고난받으며 어려움 가운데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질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섬기고 돈을 안 섬긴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그리 해야 되죠. 하나님만 섬기고 돈은 섬기면 안 되죠. 하나님만 사랑하고 돈은 사랑하면 안 되죠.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니까, 돈은 사랑하지 않으니까, 돈은 관심이 없으니까, 하나님께만 관심을 두니까 이 땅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겠죠. 그런 근심 때문에 사람들이 걱정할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러한 근심 때문에, 그러한 문제 때문에 이 땅에서 뭘 먹을까, 뭘 입을까 걱정되는 그런 문제 때문에 하나님만 따르다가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까, 고난을 당하지 않을까, 이 땅에서 가난하게 비참하게 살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걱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만 섬긴다고 해서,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 땅에서 고통당하고 슬픔 가운데 비참하게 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 섬겨도 이 땅에서 충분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시고 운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내용들이 뒤에 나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내가 말한다.
너희에게. μὴ μεριμνᾶτε. μεριμνάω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μεριμνάω, μεριμνάω, 염려하다 그 말이죠. μεριμνάω라는 말은 원래 생각이 갈라지다 그 말입니다. 생각이 갈라지다. 염려하다는 말인데 생각이 갈라지다. 여러분, 생각이 갈라지는 것과 염려하는 것과 연결이 됩니까? 생각이 메림이라는 말은, 메림이라는 말은 갈라지단 말이고 나오라는 말은, 나오라는 말은 생각이란 말입니다. 생각. 생각이 갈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해야 될지 저것을 해야 될지 모를 때에 생각이 갈라지겠죠. 어떤 것이 내게 유익한지 모를 때에 생각이 갈라지겠죠. 그것을 염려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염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라. μεριμνᾶτε는 μεριμνάω의 현재 능동태 명령법 이인칭 복수. 너희들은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의 혼, ψυχή 하면 혼이죠. 너희들의 혼. ψυχή는 때때로 목숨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혼, 우리의 목숨, 우리의 정신 그 말이죠. 이것은 한 사람의 인격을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혼, 우리의 목숨, 그 사람 인격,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ψυχή. 너희들의 목숨에게, 에게, 요 에게는 여격, 여격이죠. 삼격, 여격인데 무엇 무엇을 위하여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여격은 무엇 무엇을 위하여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너희들의 목숨을 위하여, 위하여 무엇을 먹을 것인가? φάγετε. T 플러스 가정법이죠. T 플러스 가정법입니다. φάγετε는 에스티오, 에스티오 먹다의 부정과거 능동태 가정법 이인칭 복수. 무엇을 먹을 것인가? 또 혹은 무엇을 마실 것인가? πιέτε는 πίνω의, πίνω의 부정과거 능동태 가정법 이인칭 복수. 목숨을 위하여서 무엇을 먹을 것인가? 혹은 무엇을 마실 것인가? 염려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마귀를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맘몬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재물을 섬길 것인가, 이 둘의, 이 둘 사이에서 결정하라. 당연히 하나님을 섬겨야죠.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한 구석에 걱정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땅에서 뭐 먹고 살아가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지? 가난하게 배골고 사는 게 아닌가? 그렇게 혹시 살게 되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걱정할 수가 있겠죠. 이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말한다. 너희에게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의 목숨을 위하여서 무엇을 먹을 것인가 혹은 무엇을 마실 것인가 염려하지 마라. 그리고 하지 마라. 그리고 염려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메데. 너희들의 몸을 위하여서, 너희들의 몸을 위하여서, σῶμα는 몸이죠. 중성명사죠. σῶμα, σώματος, σώματι, σώματα 그렇게 변화하죠. 너희들의 몸을 위하여서, 위하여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한 번 더 합니다. 그리고 염려하지 마라. μεριμνάτερ가 생략되어 있죠. 너희들의 몸을 위하여서 무엇을 입을까? ἐνδύσεσθε 하면 ἐνδύω, ἐνδύω 입다 그 말이죠. ἐνδύω 부정과거 중간태 가정법 이인칭 복수, ἐνδύσεσθε 부정과거 중간태 가정법 이인칭 복수, 무엇을 입을 것인가? 입을 것인가? 염려하지 마라. ὀμαὶ ἔται ὤμεθα ἐστε, 그 ἐστε죠. 무엇을 입을 것인가 염려하지 마라. οὐχί는 뭐뭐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문문을 의문문을 이끕니다. 뭐뭐하지 않느냐, 뭐뭐하지 않느냐, 뭐뭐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하는 거죠. 뭐뭐하지 않느냐, 이렇지 않느냐, 이 말은 그렇다는 거죠. 목숨이, 목숨이 πλέον 더 많지 않느냐, 무엇보다? 음식보다. 이것은, 이것은 비교의 소유격입니다. 비교의 소유격, 비교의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다시 합니다. 목숨이 많다, 더 많다, πλέον 더 많다 그 말이죠. πλέον πολλοῦς의, πολλοῦς의 비교급이죠. 많다, 더 많다. 목숨이, 목숨이 더 귀하다, 더 많다. 무엇보다? 음식보다. 그렇죠. 목숨이 음식보다 더 귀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은 재물과 바알과 맘몬과 돈을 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택한 것은 바로 목숨을 택한 것이고, 이 목숨을 택한 것은 음식이나 재물이나 이 땅의 평안이나 이 땅의 풍요보다 더 귀한 것이다. 목숨이 더 귀한 것이다. 목숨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것이다. 너희가 좋은 편을 택하였다. 너희가 귀한 것을 택하였다. 이게 더 귀한 것이다. 이게 더 소중한 것이다. 하나님을 택한 것이 더 소중한 것이고 목숨을 택한 것이 더 소중한 것이다. 반대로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과 이 땅에서의 풍요를 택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 택한 것이다. 그것은 귀한 게 아니다. 그것은 없어질 것이다. 목숨을 택해야 되고 하나님을 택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목숨이 더 많지 않느냐? 무엇보다? 옷보다.
그리고 그리고 몸이 몸이 의복보다, ἐνδύμα 하면 ἐνδύματος, ἐνδύμα의 단수 소유격이죠. 중성 단수 소유격이죠. οὐχί부터 한 번 더 합니다. οὐχί부터. 그렇지 않느냐. 목숨이 더 귀하지 않느냐. 무엇보다? 음식보다. 음식보다 목숨이 더 귀하지 않느냐. 그래서 목숨을 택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택해야 된다. 하나님은 목숨을 쥐고 계시는 목숨의 주인이시다. 생명의 주인 되신다. 그래서 하나님을 택하고 목숨을 택해야 되는 거다. 무엇을 택하면 안 된다고요? 음식을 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재물이나 음식이나 부나 풍요나 이런 것을 택하면 안 된다. 목숨이 음식보다. τροφῆς 하면, τροφῆς 하면 τροφή 음식이죠. τροφή의 여성 단수 소유격이죠. τροφή, τροφῆς, τροφή, τροφὴν 그렇게 변하죠. 그리고 몸이, 몸이 이 몸이라는 것은 여러분 중립적인 그런 개념입니다. σῶμα라는 것은, 몸이라는 것은 긍정적이고 중립적인 개념입니다. 부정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몸이라는 것은 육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육체라는 말은 따로 있습니다. σάρξ라는 그런 말을 씁니다. σάρξ라는 말이 있습니다. σάρξ는 육체라는 말인데요. 부정적인 의미예요. 영과 대립되는 그런 의미를 말할 때에 σάρξ라는 말을 써요. 근데 σῶμα는 몸을 의미하는데 중립적인 개념이다. 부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몸이, 몸이 의복보다, 옷보다, ἐνδύματος, ἐνδύμα, 옷이죠. ἐνδύμα, 옷보다, 옷보다 더, 더 귀하지 아니하냐 그 말이죠. 처음부터 한 번 더 합니다. 이것 때문에, 너희들의 근심 때문에 무엇을 택해야 될지 택일할 때에 하나님을 택하는 자들의 마음 한구석에 있는 그 근심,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나, 무엇을 입고 살아야 되나, 가난하게 살지 않느냐, 어렵게 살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에게 말한다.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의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혹은 무엇을 마실까? 너희들의 몸을 위해서, 그리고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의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더 많지, 더 귀하지 아니하냐? 음식보다. 그리고 몸이, 몸이 의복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목숨을 선택하고 몸을 선택한 것이 옳은 것이다, 잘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택한 것이 잘한 것이다.
맘몬을 택하거나 음식을 택하거나 풍요를 택하거나 재물과 돈을 택한 것이 잘한 게 아니다. 그것은 잘못된 선택이다. 그것은 멸망하는 선택이다. 하나님을 택하고 몸을 택하고 목숨을 택하는 것이 그것이 옳은 선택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목숨이 더 중요한 거다. 목숨이 음식보다 더 중요한 거다. 그리고 몸이 옷보다 더 중요한 거다. 본질적인 것이다. 이것이 중심되는 것이고 가장 소중한 것이다. 하나님을 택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다. 왜냐하면 거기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께 영생이 있고 하나님께 천국이 있고 하나님께 영원한 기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택하는 것이 잘한 것이다. 그것이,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맘몬 사이에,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하나님을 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만 택하고 있습니까? 재물을 택하지 아니하고 재물에 눈길을 주지 아니하고 재물에 관심을 쏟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 길이 옳은 길입니다. 그 길이 바른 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그 길이, 그 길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며 우리를 천국에서 칭찬받게 하는 아름다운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못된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재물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맘몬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물과 맘몬과 풍요의 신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기에 그것이 편해 보이고 재미있고 즐겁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것은 넓은 길로 가는 선택이고 그것은 멸망의 선택이며 그것은 이 땅과 함께 망하는 그러한 지름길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십자가를 선택하고 좁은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 좁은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 길은 고난이 있습니다. 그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그 길에는 슬픔이 있을 것입니다. 그 길에는 두려움이 있을 것이고 그 길에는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 끝에는, 그 길 끝에는 영원한 행복과 생명이 있을 것입니다. 그 길 끝에는 천국이 있고 그 길 끝에는 영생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 땅을 택하는 자들은, 이 땅을 택하는 자들은, 맘몬을 택하고 재물을 택하는 자들은 이 땅과 함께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을 택하는 우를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과 함께 멸망할 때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를 택해야 됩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십자가의 그 좁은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 길이 영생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이 진술을, 이 진리를 믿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그 좁은 길을 보이시고 그 길을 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여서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것들에 눈길을 주고 이 땅의 것들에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만 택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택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택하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의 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붙잡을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